이혼숙려캠프 인내부부 여자에 대한 과거 행적에 대한 파묘가 일파만파 번지면서 드디어 팬이었다는 사람까지 등장했는데요. 아프리카 껌별이 팬이었는데 개웃기네. 별풍선 100개 쏘고 방구 끼워달라고 하면 방구도 끼워줬었는데 더 기억나는 건 그 당시 남친하고 고소전쟁까지 갔었음. 고소전쟁 그 난리치고 결국 나중에 다시 잘 사귄다고 하고 끝났잖아. 그 남친도 시청자였음. 나중에 주작이라고 들통나서 울고 사과하고 그랬음. 껌별 노안이 아니라 나이를 10살 정도 속임. 껌별 나이 40대 후반에서 50대인 거 찾았다. BJ 시절 당시 채팅들도 뜨는데 민증을 깠었고 2020년 당시 44 정도였다고 함. 그리고 아이돌 출신이라고도 구라쳤대. 현재 나이 최소 49살. 나도 50 중반 60 초반으로 봤는데 사람 보는 눈은 다 똑같네. 반면 아니야 87 맞아. 나 초딩 동창인데 어제 졸업사진 찾아봄. 그때도 비슷하게 생김. 이라는 글도 나왔고 이수캠 계래. 남편이 돈도 없고 능력도 없으니 에브뉴 값이라도 벌려고 하는 거지. 하여간 남자 새끼들 쥐뿔도 없으면서 남자 대접은 받고 싶어. 떵떵거리노? 라는 글도 있었는데 댓글에 님 본인임? 인내부부 아내 진짜 그 여자 맞네. 옹호글도 썼네. 인내부부 아내 본인 오는 것 같음. 마침표 찍는 버릇 똑같고 IP 검색하면 PC는 전부 LG, 폰은 KT. 아프리카 때부터 인방계래. 자기 홍보글 도배했다고 들었는데 무섭네. 인방계래도 도배했지. 학고인지 방송 홍보한다고? 자작글 얼마나 썼던지. 충분히 가능성 있어 등의 반응입니다.